안녕하세요. 책을 리뷰하는 여자 북복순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책은 짜잔! 바로 역행자인데요. 오늘은 역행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들 이 책 아시나요? 출간하자마자 1년 만에 40만 부 돌파해서 최근에 확장판이 나와서 한번 읽어봤는데요. 사실 이 책을 읽기 전까지 자청님을 몰랐어요. 그래서 이 책이 왠지 모르게 읽기 싫더라고요. 근데 책에서 바로 자청님이 저의 문제점을 찝어주더라고요. 저는 저에 대한 자의식이 굉장히 강했고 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와 같이 누구나 알만한 사람들의 성공만 인정하려 했지 모르는 사람의 성공 스토리를 들으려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청님의 정곡을 찌르는 말을 들으니 이번엔 정말 변해봐야겠다 생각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책을 읽어나갔습니다. 역행자 책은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한 역행자 7단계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역행자 7단계 모델을 설명하기 전에 자청님은 자신의 스토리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못생기고 가난하고 공부도 못했던 최하위층의 인간이 월에 몇 억씩 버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까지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평범한 우리 독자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나같이 이렇게 최하위층의 인간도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라고요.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공 스토리를 듣고 나도 부자가 될 거야 라고 생각만 백날 해봤자 무의식적으로 이를 거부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의식에 균열을 내주는 게 중요한데 자청은 수많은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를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그 사람들과 나를 동일시하게 되고 점차 무의식에 균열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청님도 우연히 어떤 한 책을 접하게 되고 무의식의 균열이 서서히 생기게 되면서 정말 나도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관련된 성공 스토리를 30개에서 40개 정도 읽으라고 합니다. 역행자 7단계 모델을 다 설명하진 않을 거고요. 제가 그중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 자의식의 해체인데 제가 처음에 자청님의 책을 읽지 않으려 했던 것도 자의식이 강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부자는 타고나는 거야. 그들만의 이야기야. 저들은 특별한 게 있어. 라고 치부를 해버리고 받아들이지 않게 된 거죠. 제가 만약 이것을 인정하게 된다면 내가 남들보다 못하다는 것을 인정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저의 선택이었던 거예요. 강한 자의식은 가끔 도움은 되지만 스스로 발전하는 것을 가로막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전하려면 가장 먼저 자의식의 해체가 일어나야 해요. 자의식의 해체는 세 가지를 통해서 해소가 가능한데 탐색, 인정, 전환이에요.
탐색은 자신의 기분이 어디에서 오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보고 난 이 책을 읽기 싫어 라고 생각을 했다면 내가 왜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는 건지, 이 감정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건지 나의 감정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로 이런 감정을 확인했으면 객관적으로 잘 살펴보고 그것을 순순히 인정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을 변화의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자의식 해체를 했으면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정체성 만드는 것입니다. 정체성은 즉 목표를 세우는 것인데요. 자신이 무엇이 되고 싶은지 정체성을 설정함으로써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아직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책을 많이 읽고 책을 전달하면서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전자 오작동입니다. 우리가 선사시대로 돌아가 보면 그 시절에는 야생동물들의 위험이 많았기 때문에 동물들에 맞서 싸우는 것보다 가만히 안전하게 몸을 숨기는 것이 그 자신과 가족들을 지키는 안전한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인간은 그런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도록 유전자가 그렇게 진화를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을 망설이거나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전을 하려고 할 때마다 뇌에서는 계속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하지만 과거와 달리 현대사회에서는 도전을 한다고 해서 죽음이 따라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뇌의 그 명령을 핑계로 삼지 않고 새로운 것을 계속 도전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바로 역행자라고 부르는데요. 역행자란 인간의 본능을 이해하고 역행함으로써 자유를 얻는 사람을 뜻합니다. 다음은 뇌 자동화인데요. 근육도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서 성장시킬 수 있잖아요. 뇌도 최적화시킬 수 있는데 그것은 책 읽기와 글쓰기를 통해서 뇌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책을 읽고 딱 한 가지만 가져가라고 한다면 바로 22 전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전략이란 매일 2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것을 2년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청님도 대학교 때 무조건 이 22 전략은 지키면서 놀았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책 읽기와 글쓰기의 중요성을 알았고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매일 실천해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하루 2시간 책 읽고 글쓰기 말로는 쉽지만 저도 이걸 유지하려고 노력해봐서 아는데 정말 쉽지 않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몇 년 동안 지속하게 된다면 지금 당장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식이 복리로 쌓여 몇 년 후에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론 역행자의 지식인데요. 우리가 역행하는 지식을 알고 있다면 매일매일 조금씩 승리하게 되고 결국 인생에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자청님은 giver, taker, 매처 이론을 얘기하고 있는데 자청님에게 도움을 받은 어떤 분은 5천만 원 중 1,000만 원을 자청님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과연 내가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돈을 벌었다면 선뜻 1,000만 원을 보낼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솔직히 말로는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돈을 벌게 되면 다 자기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런 본능적인 마음을 역행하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보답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0.1%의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B급 정도의 실력으로 여러 가지 재능을 모아 큰 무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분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일에서 다양하게 실력을 쌓은 다음에 그것을 타이탄의 도구로 모으는 것이 평범한 사람이 0.1%의 특별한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괴물이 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청님이 말하는 역행자 단계 공식은 절대로 한 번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라도 실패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사람은 실패를 함으로써 내적, 지적으로도 성장을 하게 되고 끊임없이 이 7단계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면서 레벨을 높이다 보면 어느새 경제적 자유에 가까이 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지금 1단계 자의식의 해체부터 시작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자청님의 말이 정말 맞다면 언젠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뒤에 보면은 곧바로 돈 버는 무자본 창업 아이템이라고 나와 있는데 재밌어요. 전문직을 예로 드는데 어떤 특수이사 및 조립 출장 서비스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그 예시로 이렇게 들어주니까 와닿더라고요. 책 한 권으로 인생이 변하지는 않지만 여러 권이 쌓이게 되면 복리의 힘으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 이 책을 읽음으로써 그 책 읽기와 글쓰기에 대해서 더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책 읽기와 글쓰기를 꾸준히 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확장판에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티켓? 그 신청을 하면은 참석하는 강연회? 당첨자 30분을 역행자 출간기념 행사에 초대합니다. 라고 써있는데 30명 중에 제가 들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또 만약에 여기 당첨이 된다면 나중에 후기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